인사청문회를 상정합니다.
선서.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양심에 따라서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서합니다. 2019년 3월 27일 공직 후보자 박영선.
후보자가 자료 제출을 안 해서 성명서를 발표했고 바로 어저께 이 자료 없이 인사청문회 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다는 그런 뜻에서 인사청문회 연기 요청을 했습니다만 우리 여당 측에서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해서 오늘 진행은 되긴 합니다만 이제까지 청문회 중에서 참 이렇게 자료 없이 깜깜이 청문회 하는 것은 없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자료는 제출하지 않고 오히려 야당 청문위원들의 입을 막으려는 그런 자세 있을 수 없는 겁니다. 어디서 이렇게 겁박을 합니까?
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위원장님.
위원장님.
위원장님. 아, 의사진행 발언을 해야죠. 아, 좀 어떻게 조금만 더 기다리라는 거예요. 아, 질의해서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. 위원장님 즉각 중단하세요.
아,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이런 식으로 할 겁니까? 사과하셔야 됩니다.
남 발언 안 해도 조용히 좀 하세요.
아니, 잠깐만요.
예, 다시 하겠습니다.
저기 박맹우 의원님.
뒤에 제가 요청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
한번 들어보세요.
잠깐만요. 아니 저기 박 의원님.
제 발언을 하는데 좀 조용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박 의원님의
저분은 누구십니까? 시위하는 사람이요?
누구야?
네, 좀 시간.
예.
그냥 시키세요, 위원장님.
저희가 성명도 내고 위원장님께 말씀을 드렸어요. 이거 이렇게 자료 제출에 대해서 협조가 안 되면 청문회를 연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우리가 뭘 보고 검증을 하는 거냐라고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
자료를 저는 그 초선이지만 여러분의 그 후보자를 그 검증할 때 이렇게 자료를 안 내는 후보자는 전 처음 봤습니다. 더더욱 박영선 후보자는 다른 후보자 되면은 자료를 더 많이 상세하게 내주고 그렇게 해줘야만이 청문회가 원활하게 진행된다는 건 상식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식으로 버티려고 하는지 몰라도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출.
그 다음에 자료 제출 얘기하셨는데 물론 우리 의원들 입장에서 보면 후보자의 자료 제출이 미흡하다 느낄 수 있습니다. 또 요구하시고요. 요구하는 근거도 얘기하시고 다 좋습니다. 근데 후보자하고 우리 청문위원들하고 자료 제출 갖고 지금까지 싸우는 그 과정에서 아까 뭐 겁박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 불분명한 근거와 근거도 없는 가짜뉴스를 기반으로 한 자료 제출들이 너무 난무하고 있습니다. 관련해서 그것이 사실이냐 보도되고 그걸로 의혹을 부풀리고 그 과정에 대해서 그것까지 감내하라는 것은 조금 무리이신 것 같아요. 거기다 한술 더 떠서 우리 제가 자료 제출 거부된 것들 몇 대 봤습니다. 후보자로서 차마 인간적으로 감내하기 어려운 것들도 있어요. 보셨습니까? 후보자가 유방암 수술을 받은 1심의 수술병원. 이게 뭐하는 일입니까? 이게 왜 궁금합니까? 설사 수술을 했든 안 했든 이런 자료 제출 요구하면서 이거 제출하지 않았다고 정회를 요구하고 청문을 거부합니까? 자료 제출이 미흡하다고 청문회를 안 하겠다고 정회해달라고
자료 제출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거 맞아. 그 자꾸 그런 걸로 저기 못하게 하지 말고 지금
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
맞아요, 이게.
엉망이야 이게. 어?
이게 뭡니까 이게?
어?
유방암과 관련되어진 자료를
지금 제대로 된 자료
출생신고서가 왜
제출하는 게
제출도 안 하고 있어.
궁금합니까?
이현주 의원님 이게 맞는 얘기냐고.
제대로 된 자료 제출도. 어? 제대로 된 정책 자료 제출도 안 했다고 지금.
출생신고서가 왜 궁금해요?
검증 필요한 관련 자료 아닙니까?
엉망이야 엉망. 엉망이야.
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.
저는 위원장님이 인사말 하실 때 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.
내가 얘기해 드릴게. 내가 얘기해. 얼마나 엉망인지 자료 제출.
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.
그 의원님들께서 모두 2252건의 자료를 요구하셨습니다. 그중에서 제가 자료 제출을 안 한 것이 145건입니다. 그 가운데 이언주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제가 그 정책 자료 왜 자료 제출 안 했냐. 지금 상황을 알아보니까 인사청문팀에서 이언주 의원님께 보내는 이메일에 그 이메일 주소에 오타가 있어서 그 주소로 3번을 보냈는데 계속해서 안 받으셨다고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그 이메일 주소를 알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보내드렸는데 이것은 제가 대신해서 사과를 드립니다. 왜냐하면 그 오타가 입력된 것도 인사청문회 준비팀에서 오타를 잘못한 거니까요. 예.
자, 그 다음에 그걸 못 드릴 이유가 하나도 없었던 것이거든요. 네, 그래서 그 부분은 네, 그 145건의 미제출 서류 가운데는요, 시간이 너무 경과해서 없는 자료들이 대부분이고요. 또 예를 들면 개인적인 신상과 관련된 부분들이 너무 지나치게 많기 때문에 그 부분 가운데 제가 갖고 올 수 있는 부분은 오늘 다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의원님들께 원하시는 자료를 열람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.